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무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임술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역마살 운에 구속된 사람이 석방되거나 사업가나 기자나 운수업자나 근로자는 해외에서 근무할 수 있고 지출이 늘고 봉사하는 기회가 많으며 외교관으로 출세하거나 해외 근무로 공과를 세우는 운입니다. 상인 또는 외교부 공직자가 되거나 교통, 철도, 정보, 통신, 외교부에 관심을 갖는 운입니다. 바쁘게 움직여야 하고 돈 버는 수완이 좋으며 신출귀몰하여 해외에서도 성공하며 수출입과 인연이 있고 국제결혼할 수 있습니다. 축제하기 위하여 이동이 빈번하고 재물복이 약하나 부부는 유정한 운입니다. 건강하고 복록이 두텁고 일머리가 뛰어나며 인품이 후덕하고 박학다식하고 계산이 빠르고 폼생폼사이고 관심을 집중시키는 능력이 뛰어나며 활동적인 운입니다. 시험에 합격하고 승진하고 사업자는 막힌 일이 풀리고 사업을 확장하고 대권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의 재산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되거나 명예직이나 권력직을 얻을 수 있고 권력으로 치부할 수도 있습니다. 빈곤이나 질병이나 생활고에서 문명의 혜택으로 재해를 벗어나고 경기가 회복되고 특허를 받거나 사업 종목을 적중하여 사업에 성공하고 고질병이나 전염병의 특효약을 발명하여 치료하고 평화와 풍년으로 천재지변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사회적 명성을 달성할 수도 있습니다. 나쁜 눈으로 역마살 운에 가정 환경의 변화가 있고 계획을 변동하고 진로가 바뀌고 사고나 객사의 재앙이 있고 태양에서 고달프게 가족을 위해 일하며 부상을 당할 수 있습니다. 별거를 하거나 이별할 수도 있습니다. 산만하고 결실이 없으며 역마살 운의 질병과 과로가 다음 해까지 고통을 줄 수 있습니다. 학업이 부진하고 노인은 질병이나 신경통 또는 중풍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한 군데 정착을 못하고 항상 불안해하고 명예욕과 자존심과 과시욕으로 망할 수 있고 인격이 떨어지는 운입니다. 뜻은 웅대하나 고향을 떠나고 교통사고의 위험이 있고 흉한 일이 발생할 수 있고 직업 문제나 자식 문제를 겪는 운입니다. 형제 또는 친우와 불화하고 허세와 허욕으로 파산할 수 있고 채무 독촉이나 압류나 부도로 가난해지고 소송이나 관재 구설로 경찰청이나 검찰청을 출입하고 고독하여 사망할 수 있고 좌천이나 실직을 당하거나 아들로 고민하는 운입니다. 권력직에서 일반직으로 옮기고 퇴직이나 실직을 하거나 고통과 재난을 초래할 수 있고 우유부단하고 실속이 없는 운입니다.
항상 복잡하고 이루지 못하고 건강이 나빠지고 구설에 시달리며 공정한 처사를 무시하고 주색을 탐함으로 수양하고 인내력을 길러야 합니다. 그렇지 못하면 가난하고 고독하고 요절할 수도 있습니다. 파산이나 불측의 재난을 겪거나 처와 생리사별할 수 있고 가산탕진하여 고독하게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욕심으로 밀수나 도박이나 투기를 하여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재산 몰수나 투옥을 당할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새로운 사업을 실패하거나 과중한 세금으로 도산할 수도 있고 또는 부친이 사업 실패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육친으로 인하여 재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가난하거나 단명수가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역마살 운의 한 가지 일에 전념해야 성공할 수 있고 걱정이 많아서 노파심으로 잔소리가 심해지고 고독을 두려워함으로 기쁨과 즐거움을 육친이나 친우와 나누어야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